내가 자가라 할 때 감염을 찍는 이유. 자가라의 감염 특성은 내가 강해지는 건 없이 내 주변이 강해지는 독특한 특성이다. 나는 자가라를 할 때 보통 이 감염 특성부터 시작한다. 많은 사람들은 자가라 일 렙 때 감염 특성을 찍으면 마치 딜을 신경 쓰지 않고 공성만 하겠다고 오해한다. 하지만 오늘 자가라 원챔 유저로서 이 부분을 설명하고자 한다. 오늘은 내가 왜 감염 특성부터 시작할지 궁금해할 어딘가에 있을 단 한 명의 시청자를 위해서 말이다. 첫째, 딜을 위해 감염을 찍는다. 자가라는 싸움 방식이 다른 영웅과 조금 다른데 자가라보다 영웅 주변이 싸운다. 무슨 말이냐면 자가라 자체의 딜보다 자가라가 소환하는 소환수가 공격하는 식이다. 자가라가 감염 특성을 찍으면 게임 후반에는 돌격병을 무시할 수가 없다. 딜이 그만큼 꽤 강해진다. 돌격병 무리 속에서 자가라는 꽤 강하다. 경우에 따라서 제라툴이나 겐지를 잡기도 한다. 둘째, 라인을 전반적으로 유리하게 만들기 위함이다. 자가라는 one laner가 아니다. 맵의 전체 라인을 전부 신경 써야 한다. 십 렙 땅굴망을 찍게 되면 이리저리 다니며 라인을 관리해야 한다. 상대 성체를 밀기보다 우리 성체가 안 밀리는 게 중요하다. 따라서 잠깐잠깐 라인에 나타나 라인을 밀며 경험치를 챙기는 것이 중요하다. 아바투르와 같은 편이라면 경험치 신경 안 쓰고 쭉 밀어대기까지도 할 수 있다. 셋째, 스토리에 충실하기 위함이다. 저그는 스토리상 주변을 감염시킨다. 자가라가 멀리 있으면 돌격병이 다시 약해지지만 이건 밸런스 차원이라 이해한다. 마지막으로 옛말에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말이 있다. 아군 영웅이 강해지기를 원한다면 내 주변부터 강해져야 할 것이다. 게임을 이기기 위해서는 조합이나 팀원 탓을 하기에 앞서 나부터 수양해야 한다. 그리고 내 주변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줘야 할 것이다. 고로 자가라 일 렙 감염 특성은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한 첫 붓질이다. 끝.